곱게 썰어야지. 잘게 썰어야 먹기가 더 좋지. 물을 한껏 받아놓고 식어. 이건 찜질.
잘 던지네.
응. 식당 할 때 바빠가 던지는 습관이 돼가 억수로 잘 던지지. 당근밭에 가갖고 이거 주운 건데 수확하고 나면은 이래 좀 험지 있는 거는 주인이 주워가라 하거든. 이거 하나 먹어봐봐. 억수 달다니까. 요 손 다치니까 이래같이 계속 하지 말고 이런 또 납작한 대로 엎어. 소금은 이렇게 좀에만 넣어야 돼. 많이 넣으면 짜보면 맛이 없대. 매실 때 조금만. 그 뭐 설탕 넣으면 뭉개지거든. 식초도 조금 넣고 이러면 바로 먹어도 된다. 유자청 이거 이러면 좀 있으면 이 숨이 푹 죽어간다. 유자 향이 푹 올라와가 맛있대. 식당에 이어가 먹어도 된다. 감자딱 간 소금을 좀 넣어야 된다. 그러니까 이거 간이 딱 맞네. 깔끔하다.